칠 경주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스피드카라와 일 번 그래티튜드, 바깥쪽으로는 육 번 내추럴 사운드와 칠 번 레이디 폭스가 치고 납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최강현마가 선두그룹 뒤쪽 오 위, 여기에 십 번 엠케이 모찌도 바깥쪽에서 육, 칠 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일 코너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선두 일 번 그래티튜드, 바깥쪽 이 번 스피드카라 두 마리가 격차 일 마신차로 일, 이 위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단독 삼 위로 육 번 내추럴 사운드, 이 마신 뒤에서 칠 번 레이디 폭스가 사 위입니다. 이 번 스피드카라는 이 코너에서 외곽을 크게 돌면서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. 일 번 그래티튜드와 육 번 내추럴 사운드 두 마리의 격차 일 마신차 일, 이 위. 이제 삼 위권 네 마리가 격차를 좁혀 나옵니다. 가장 바깥쪽 십 번 엠케이 모찌, 안쪽에 칠 번 레이디 폭스, 여기에 구 번 빛나는 질주와 함께 안쪽에는 삼 번 최강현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오 번 원더풀 폭스와 팔 번 패션스타, 가장 뒤에 사 번 당찬 낭보가 따라가면서 이제 삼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그래티튜드와 바깥쪽 육 번 내추럴 사운드, 십 번 엠케이 모찌 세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 목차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합니다. 이, 삼 마신 뒤에서 단독 사 위로 달리는 구 번 빛나는 질주, 오 위는 팔 번 패션스타가 따라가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권 세 마리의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육 번 내추럴 사운드가 한가운데 선두로 부상하면서 일 번 그래티튜드는 삼 위권 밀려났고 바깥쪽으로 십 번 엠케이 모찌와 함께 경합을 펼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육 번 내추럴 사운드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십 번 엠케이 모찌, 엠케이 모찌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빠르게 추입하는 팔 번 패션스타, 가장 바깥쪽에서 패션스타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. 팔 번 패션스타 단독 선두, 안쪽에 십 번 엠케이 모찌가 단독 이 위, 여기에 칠 번 레이디 폭스가 추입합니다. 팔 번 패션스타와 안쪽 십 번 엠케이 모찌, 바깥쪽 칠 번 레이디 폭스 이 위권에서 접전이 펼쳐지면서 팔 번 패션스타의 뒤를 따랐습니다.